안녕하세요, Jj-rea 입니다. 오늘 그릴 그림은 소프트 아이보리 아이템 장착 완료편입니다. 왼쪽에는 옷과 악세사리, 우측에는 해당 아이템을 걸치고 있는 캐릭터를 그리고 있는데요. 왼쪽에 아이템 그리는 영상이 보고 싶은 분들은 소프트 아이보리 아이템 그리기 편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드로잉만 보시면 심심하실까봐 그림에 맞는 주제를 선정해서 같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명품입니다. 왼쪽에 있는 아이템을 보시면 샤넬 귀걸이와 가방이 보이실 텐데요. 샤넬도 유명한 명품 중 하나이죠. 단순하게 예뻐서 여러 옷과 액세서리를 그리고 있지만 정작 그릴 땐 느껴보지 못했던 현타가 갑자기 찾아오네요. 확실히 샤넬이 예쁘긴 해요. 무튼 명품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기본적으로 명품이라 불리는 상품들이 팔리게 된 원래 이유는 품질이 좋기 때문이었다고 해요. 즉, 보장된 퀄리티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고 회사가 그것을 보증까지 하기 때문에 이후 명성이나 브랜드 가치 등이 덧붙여졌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에 와선 사치품화되면서 품질 대비 거품이 너무 심하지 않냐는 비판도 있기도 합니다. 명품과 같이 실용적이지 못한 사치재들이 소비되는 것을 설명하는 경제학 이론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베블런 효과입니다. 과시적 소비 때문에 가격이 높아질수록 수요가 증가하는 현상. 두 번째, 밴드웨건 효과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이를 흉내내면서 사회 전체로 확산되는 현상. 마지막 세 번째는 스놉 효과입니다. 남들이 쉽게 살 수 없는 제품을 선호하는 것, 한정판. 베블런 효과에 대해 전에 봤던 일화가 하나 생각나네요. 거의 망해가던 회사였는데 진열해 놓은 제품의 가격표에 직원이 실수로 영을 더 적어버리는 바람에 갑자기 장사가 잘 됐다고 하죠.
과시적 성향이 아니라 우리나라 정서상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는 만큼 너무 터무니없이 저렴하면 먼저 의심부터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느새 채색을 하고 있네요. 오랜만에 붓을 잡다 보니 감을 잃어서 한담 한담 부들거리면서 채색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밑색 채색이 엄청 소심하죠. 너무 소심하게 채색을 계속 쌓다 보니 끝나갈 때쯤엔 종이에 구멍이 나진 않을까 진심 걱정했답니다. 피부만 겹겹으로 육 번 정도 채색했던 것 같아요. 그리려고 하는 투피스가 피부색과 겹칠 수도 있다는 계산을 못한 거죠. 처음 제 의도는 연약하고 창백해 보이는 하얀 피부를 네, 결국 엄청 건강한 아이가 된답니다. 하지만 뭐 그런 피부색도 전 만족해요. 계속해서 명품의 사회 이론에 대해 알아볼까요? 사회학 이론 아비투스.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는 상류층의 소비나 취미가 곧 일반인과 자신들을 구별짓는 방법이라 말했다고 합니다. 고가의 사치제, 어렵고 복잡하며 큰 돈과 시간이 소모되는 취미 등은 일반인들이 하기 어려운데요. 가령 요트 한번 띄우는데 큰 것들은 연료비만 시간당 수백만 원이며 미술품은 수천만 원이 넘는 물건도 허다하죠. 이것을 구별짓기라고 부르며 이러한 취미 등을 아비투스라 정의한다고 합니다. 본래 명품이란 당대의 타사 제품들보다 어떤 면으로든 우월한 점이 있었고 그것을 무기로 삼아 부유한 상류층을 상대로 장사를 하던 브랜드가 많았습니다. 즉, 가성비를 떠나 품질적으론 우수한 제품이 많다는 것. 하지만 공산품을 생산하는 기술조차 일정 수준 이상 발전한 현대에 와서는 의류나 잡화류의 명품 브랜드는 명품과 일반 공산품의 실용적 수준차가 거기서 거기인 경우가 대다수일 때가 많은데요. 애초에 의류는 몇 명의 유명 디자이너와 brand name에 크게 의존할 정도로 디자인 아니면 품질 차이가 나기도 어려울 때가 있지요. 심지어 그 디자인조차 미술 작품 보면 알 수 있듯 베끼려고 들면 모조품과 진품 구분이 쉽진 않은 수준이죠. 한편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신제품들이 계속 나오기 마련인데요. 그러면서 이전에 나왔던 모델들이 저렴하게 아울렛을 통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명품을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대부분 인기 있는 디자인이나 사이즈는 품절되거나 인기가 없거나 백화점 제품들에 비해 저렴한 제품들이 아울렛에 유통되므로 마음에 드는 제품을 구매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펜디의 경우 대표 고가 상품인 피카부 백과 바게트 백은 펜디 자체의 규정상 아울렛으로 넘어가지 않는다고 해요. 심지어 루이비통, 샤넬, 에르메스 등 세대 명품 브랜드는 브랜드의 가치를 떨어뜨린다며 아울렛 매장을 내지 않으며 편집샵에도 제품을 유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대표적인 명품 브랜드를 알아볼까요? 주얼리 까르띠에, 불가리, 쇼메, 그라프 등등. 시계 파텍 필립, 바쉐론, 콘스탄틴, 브레게, 블랑팡, 롤렉스, 위블로, 론진 등등.
다음으론 화장품입니다. 에스티로더, 세계 다섯 대 화장품 회사인 이엘시어의 대표 브랜드, 갈색병, 파운데이션이 유명합니다. 랑콤, 세계 다섯 대 화장품 회사 로레알의 브랜드입니다. 자외선 차단제와 마스카라가 유명하죠. 크리스찬 디올, 엘비엠에이치사의 대표 뷰티 브랜드. 그러나 색조 라인을 제외한 기초 제품은 성분이 빈약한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익히 모두가 알고 있는 브랜드. 크리스탄, 디올, 구찌, 프라다, 버버리, 보테가베네타, 생로랑, 셀린느, 발렌티노, 페라가모, 지방시, 베르사체, 몽블랑, 돌체앤 가바나, 랑방, 톰 브라운, 크리스찬, 루부탱, 발망, 켄조, 샤넬, 베라왕 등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계의 명품을 빼놓을 순 없겠죠. 최고급 수공업 자동차 브랜드 롤스로이스, 벤틀리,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고성능 스포츠카 슈퍼카 부가티, 람보르기니, 로터스, 맥라렌, 페라리, 포르쉐 등등이 있겠습니다. 슈퍼카가 정말 진명품의 끝인 것 같아요. 이름에서도 뭔가 아우라가 느껴진다랄까요?
색연필을 사용하는 걸로 봐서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이네요. 쓱쓱쓱 싹싹싹. 스피드를 올려라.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Jj-rea였습니다. 감사합니다.